아빠 프레디 입 안에 들어갔다 나왔어요.
폭시 입이었어.
놀래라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퀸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빅베이비를 키우게 됐네요. 후즈 유어 대디 빅톨 버전. 뭐야? <laughs> 쟤는 왜 자고 있어? 저기요? 애기야!
왜 때려요, 엄마?
아빠거든?
아빠예요?
어.
에?
<laughs> 너 이렇게 진짜 <laughs> 누워서 안 자고 서서 자.
아빠라고요? 아이, 다시 할래.
다시 잔다고? <laughs> 누워서 잔다, 누워서 잔다.
엄마 엄마 깨워요.
왜? 엄마 오늘 어디 갔어?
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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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치.
아니, 뭐 하는,
저 목욕병 있어요, 엄마.
아니, 뭐.
아빠.
아빠랑.
아빠.
<laughs> 저기요. 아, 너 왜 내 손 왜 움직여? 내 손 이상하게 움직이네.
아빠 손이 움직인다고요?
이거 봐.
어디?
안 움직이네. 네 손은 나 안 보겠지만 네 영상 보면 이상해. 너 움직일 때마다 내 손이 움직여!
뭔 소리야, 아빠.
<laughs> 움직일 때마다 내 손이 움직여!
아빠 눈. 아버지 돋보기를 해드려야겠어요.
일어나라, 아가야.
아, 왜? 아, 귀찮아요.
나 지금 문자가 하나 왔어. 한번 읽어볼게.
예.
문자 1건. 오늘 우리 피자 가게 밤에 봐줄 알바생이 없어서 그런데 봐줄래? 빅 베이비가 있을 곳도 제공해줄게. 그럼 가게에서 보자. 프레디의 피자 가게 사장.
제가 있을 곳은 여긴데요.
<laughs> 여기 내 사촌인데 정말 없나봐, 봐줄 사람이. 어쩔 수 없다. 같이 갈래?
저 지금 아직 걸음마도 못 뗐는데요.
<laughs> 왜 기어다녀? 왜 파묻혀 다녀? 왜 이렇게.
저 아직 걸음마 못 뗐어요. 저 지금 5개월이에요, 생후.
아까 걸어다니던데? <laughs>
아이, 걸렸나? 어쩔 수 없지.
뭐야? 뭐야?
에이,
뭐야? 생후 5개월인데 걸어다녀.
어쩔 수 없지. 에이, 저 영재예요. 아이, <laughs>
아, 그래요? 지금 뭐 하는 거야? 상자에 뭐 들었어? 뭐야? 거미는 내놔.
지금 뭐 낙서해야지.
아니, 너 거기 갇힌 것 같은데?
<laughs> 와, 그림 재밌다. <laughs> 아,
아우, 뭐야 이거 부술 수도 없고 진짜. 얼른 와.
아빠, 저 재밌는 놀이 있어요.
뭔데?
헛, 헛, 박제놀이.
<laughs>
<laughs> 헛, 헛, 슥슥슥슥.
아니 뭐야 이게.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헛!
박제놀이, 헛.
재밌어. 안 돼, 안 돼!
아빠 다 큰 사람 뭐 하는 거예요? 아빠 지금 나이 45이에요.
<laughs> 아, 나 45이었어?
아, 아빠 이상한 사람이야.
그래? 지금 배고프니?
아니요?
그러면은 <laughs> 뭐 먹고 갈라 그랬지.
또 놀 건데. <laughs> 와, 수영해야지.
어디가? 아, 뭐 하는 거야? 야, 거기 있으면 숨 막혀! 아, 뭐야, 나도 숨 막혀. 아, 좀만.
왜 때려요?
너를 살려야 된다. 야, 뭐 하는 거야?
슥슥슥슥.
아!
<laughs>
아, 얘 봐봐라. 아빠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어.
뭐야 얘? 뭐야, 스노우볼이다.
와, 스노우볼이다. 여기 사실 심슨네 집인데 내가 빌렸어. <laughs> 스노우볼한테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스노우볼!
네네네 놀아야지.
스노우볼! 이거 진이 닮았는데? 어.
슥슥슥.
쓱.
슥. 헛! 어?
뭐야?
왜 때려요? 저 떨어지면 어떡하려고요, 아빠?
미안해.
어?
어?
아들, 저 아빠 아들한테 뭐 하는 거야? 그 아빠 밀지 마!
어! 안 돼! <laughs> 높이 몇 칸 남았어. 빨리 말해봐.
범인은 퀸톨.
<laughs>
에이.
뭐라는 거야?
아, 시선을 거였네.
아니, 이상한 거 남기고 있어. 지금 사람처럼.
<laughs> 오! 와!
왜?
와, 따뜻하다! 아.
그래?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, 알았지?
와.
우리 밥 먹고 가자. 프레디 피자 가게.
와, 이 뭐야? 아!
잠깐만!
아! 아!
야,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.
아! 아!
야, 물속으로 들어가, 물속으로.
아빠 살려줘!
아, 물속으로 들어가. 빅베이비 키우기가 이렇게 힘든 일이었다니.
<laughs> 내 나이 5개월.
그래,
<laughs>
여기서 밥을 먹고 가자. 내가 음식을 줄게. 아, 내가 구워놨어. 구운 돼지고기. 자.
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, 이거요?
응? 여기 스토브니까 건들지 마.
아!
안
아! 내 나이 5개월 이렇게 생을 마감한다!
돼! 아가, 먹어! 고기를 먹어! 먹어서 채워.
엄마! 안 된다! 엄마! 할머니가 뭐예요? 엄마! 할머니!
안 돼! 우리 애기가 5개월 했는데 다 죽었어! 안 돼! 우리 빅베이비가.
나는 너의 조상이란다. 너의 아들은 이곳에서 내가 잘 보살피고 있단다.
안 돼요! 할아버지!
걱정 마.
우리 내 아빠구나. 아버지! 우리 애기를 데려다 주세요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빠 나 여기 있어.
뭐야?
아빠 나 잠깐 증조 할아버지 만나고 왔어.
할아버지. 아, 그래?
어?
뭐래, 뭐라셔?
불쌍하다고 다시 돌려보내주셨어.
아, 그래?
분이더라고.
안 되겠다. 바로 가야겠다. 프레디 피자 가게로 빨리 가자.
예, 뭐야, 피자 먹는 거예요? 저 5개월인데요?
응, 거기 피자 잔뜩 먹을 수 있어. <laughs> 괜찮아. 이유식 뗐잖아.
아이, 기어가야겠다. 헛, 슥.
근데 발이 안 보이는데?
슥슥.
<laughs> 자, 차 타자.
네.
뭐, 어떻게 타는 거야? 자, 타자.
아빠 이거 GTA 아닌데요?
<laughs> 얼른 타.
<laughs> 이상한 분이네. 아이, GTA인가? 아이, 아빠 따라 해야지.
그렇게 타는 거야, 그렇게. 그래, 가자. <laughs> Let's go!
고!
후! 뭐야? 여기까지 왔는데. 애기야, 일로 들어와.
예.
<laughs> 이러는데 아무도 없어. 그리고 여기 내 손에 오다가 이런 게 있더라고, 책이. 한번 읽어봐야지. 미안, 나 오늘 바쁜 일이 있어서 둘이서 보면 될 거야. 아주 안전할 거야. 빅베이비랑 즐거운 밤이 되길 바래. 프레디의 피자 가게 사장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애기야! 빅베이비! 아주
아이, 걸렸나?
뭐야? <laughs> 저기요. 아, 나, 이거 안 되겠네. 잠이 많으시네. 그래, 애기는 자야지 뭐. 자고 있어.
네.
내가 캠으로 안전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.
침대 밑에 숨어 있어야지. <laughs>
<laughs> 머리가 삐져나왔는데? 일단 보면은 캠 1 하면은 복도가 보이고, 저기 몇 번 키 눌러야 켜지더라? 저기? N이었나? 시프트구나. 아, 시프트. 아, 이제 알았다. 아무튼 3번 카메라도 보고, 머리가 많지만 안전하군. 좋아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4번 카메라. 오, 여기 복도도 안전하고 다 안전한 것 같네. 애기랑 그냥 여기 있으면 되겠다.
아니, 뭔가, 아, 뭐지?
두두두두.
이 냄새는? 아, 뭔가 나한테 귀찮은 걸 시킬 것 같은 냄새다. 숨어 있어야겠다.
뭐야? 뭐야? 저기 뭐야?
쓱. 아이, 아이, 걸렸다. 아이.
야, 어떻게 숨었어? 어떻게 여기 숨었어?
예.
빅베이비! 아, 나.
TV 보고 배웠어요. 고카쿠는 주스 쓱.
뭐야?
에, 쓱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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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, 완전 신기해. 어떻게 한 거지? 아, 우리 빅베이비 나가면 안 돼, 알았어?
쓱.
나가면 위험하니까.
예, 예, 예. 예.
<laughs> 그렇게 숨어있지 말고.
아, 예, 예, 예.
어? 아빠, 눈앞에 있어라, 알았어?
예.
자, 그러면 우리 좀 쉬자.
네.
뭐야, 자지네? 깜짝이야. <laughs> 그만 거기서.
아, 예, 예, 예. 아, <laughs>
여기서 자, 여기서.
네.
잘 자.
네.
뭐야? 우리 애기 어디 갔어? 우리 애기 어디 갔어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어디 간 거야? 뭐 저기, 이름표가 보이는 것 같은데? 카메라로 확인해봐야겠다. 몇 번이야? 3번인가? 아닌데. 여기 아니야.
맛있네.
2번인가? 아니야. 여기도 없어. 어디 간 거야, 이게? 뭔 소리야!
뭔 소리야?
뭔 소리야! 뭔 소리야! 이거 프리 소리잖아.
안 돼! 아, 안 돼!
어디야? 애기야! 뭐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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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그랬어. 아, 엄마! 칼이 접시에 박았어요.
아이, 뭐야. <laughs> 눈앞에 지금 프레디가 있는데. 아니구나. 폭시다, 폭시!
안 돼!
어떻게 피해!
칼을 빨리, 안 돼!
베이비!
칼을 빨리 뽑아야 돼! 아, 뭔 소리야! 프레디가 노래한다!
야, 너 도망쳐야 돼, 빅베이비! 먹을 때가 아니야!
아, 내가 접시에 칼을 박았어요, 아빠!
칼을 박다니 무슨.
칼이 접시에 박혔어요.
뭐야?
아! 아! 아!
애기야, 안 돼!
아!
이게 어떻게 된 거야! 빅베이비! 어휴, 우리 애기가 죽었어. 뭐야?
아빠.
애기야! 어디 갔어?
증조 할아버지 보고 왔어요.
아, 또 보고 왔어?
증조 할아버지. 온다!
눈앞에 있어!
아빠 뛰어!
도망쳐!
쓱, 아, 그, 아,
뭐야, 빅베이비 짱 센데? 빅베이비 왜 이렇게 세? 여러분 보셨어요? 빅베이비 짱 세.
아빠, 프레디 입 안에 들어갔다 나왔어요.
<laughs> 폭시 입이었어.
놀래라.
여기 왜 나왔어? 위험한데, 여기 뭐 이렇게 위험한 가게를 맡겼어. 이 나쁜, 어? 프레디 사장 같은 이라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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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왜?
저기 태경이!
태경이가! 태경이가 왜 저래, 지금?
무서운 태경이다.
태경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어. <laughs>
무서운 태경이다.
저 이름 뭐더라? 까먹었다.
저 양념치킨이요.
<laughs> 양념치킨이 손을 들고 있어. 오, 뭐 다가온다.
뭔 소리야?
안 돼, 우리 애기. 뭐야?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세?
아빠, 저 UFC 나갈게요.
아, 진짜? 너 증조 할아버지가 이 칼 줬니?
네.
왜 이렇게 세졌어?
미래 UFC 챔피언.
<laughs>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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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왜?
저기, 저기!
아니, 이번엔 너무 큰 병아리 아니야?
병아리, 병아리!
이거 무슨 닭보다 크다.
무서운.
저거 이름은 치카야. 안 되겠다.
치카요? 아, 양치질 싫어.
<laughs> 뭐래?
양치질 싫어. 그러므로 선제 공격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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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나 죽을 뻔했어.
아니, 우리 애기 짱 세. 뭐야? <laughs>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세졌어?
아빠 나 어떡해.
불 가져갔네. 다 없어진 것 같아. 아닌가?
된다?
여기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. 애기야, 괜찮니?
나 죽을 뻔했어.
<laughs> 뭐야, 또 있어! 여기!
입 크다!
빅베이비! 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커?
그러니까 어떻게? 나 머리야?
한입거리, 한입거리. 빅베이비 한입거리.
안돼. 그럼 입을 공격해야겠다.
응?
무서워. 네.
<laughs> 애기야, 조심해!
싫어, 징그러워.
<laughs> 애기야, 칼을 나한테 줘봐봐.
아빠, 아빠 가라, 아빠.
가라! 우리 애기 공격하다니! 아! 와, 나 죽을 뻔했어. 애기야, 괜찮니? 우리 빅베이비!
<laughs>
<laughs> 나도 증조 할아버지 볼 뻔했어.
아, 다리에 힘이 풀렸어. <laughs>
<laughs> 괜찮니? 아, 괜찮니?
아빠, 아빠, 저기 토끼 있어요, 토끼.
토끼라기엔 너무 무서워.
뭔가 권투를 잘할 것 같아요.
야, 진짜 안 되겠다. 내가 먼저 가서 선제 공격해야겠다.
가라, 아빠!
감히 우리 애를 공격해!
아, 뭐야? 와. 안 되겠다. 오늘 알바는 됐어. 빨리 나와.
아, 그래서 집에 잠이나 자자니까. <laughs>
그러니까 안 아니고, 어? 아무튼 빨리 나가야 돼. 요원 학교에서 마지막 상자의 비밀번호는 이거 내 생일인데. 내 생일 알아? 아빠 생일 알아? 아빠 생일? <laughs> 아빠 생일 뭐 14월이 뭐야?
13월 42일.
아, 내 생일은 이미 지났다. 0412.
아, 뒤에! 뒤에!
왜?
뒤에! 뒤에 매미가 있었어.
야! 애들 엄청 많아! 도망쳐!
뛰어!
뛰어, 뛰어! 빨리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.
아, 예상 못한 이런
안 돼! 뭐 하는 거야, 애기야! 죽지 마. 안 돼! 여기서 죽일 순 없어. 빨리 올라가! 애기야! 때리는 건지. 잘 됐니? 아, 이렇게 해서 결국에 프레디의 피자가게를 무사히 빠져나왔다. 아, 어땠어, 빅베이비?
역시 밖에 나오면 개고생이야.
이불 밖은 위험해.
이불 위험해.
결론. 이불 밖은 위험해. 아, 어쨌든 프레디들을 물리칠 정도로 센 칼 갖고 있었다니. <laughs> 아, 엄청난 빅베이비군.
역시 우리 증조 할아버지야.
역시 증조 할아버지 장난 아니군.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퀸톨 아빠랑 빅베이비는 <laughs> 프레디들을 물리치고 잘 빠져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
빠이!